여기에 여기 이곳 일대에서 관심을 가져봤는데 여기 사시는 분들은 화날 수도 있고 화가 잘해주면 화 나겠죠. 근데 이 산을 보면 이게 보면 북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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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가고 이쪽에는 강이고 큰 물이 흘러요. 물이 쭉 흐르고 도로가 있고 이쪽에도 도로가 있고 여기서도 이쪽으로 가면 북향 되겠습니다. 북향. 근데 여기 보면 다 논이야. 거의 논이야. 여기 논. 여기는 이렇게 밭이 있고 집이 있고 산소가 있고 이런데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팔백오십사 미터, 여기서 여기까지가 사백삼십육 미터입니다. 근데 이 왕창 평평하게 작업하게 되면 여기까지가 어떻게 되냐면은 칠백오십삼 미터가 돼요. 그러면 칠백오십삼 미터에다가 팔백오십사 미터 큰 밭이 생기죠. 큰 밭. 그 뭐 농사짓기 좋은 곳이면은 도시 가서 일하다가 농촌 가서 농사 지어볼까 그러면 집 하나 땅 하나 하면은 최소한 칠천에서 일억 오천 돈이 필요한데, 그렇다고 해서 뭐 땅이 좋으냐 그것도 아니고, 그래 누가 촌에 갑니까? 작업을 해주게 되면은 어 학교 능력만 하는 크기의 땅을 사람한테 주고 저렴하게 땅 판다 그러면은, 아니면 뭐 십 년이든 이십 년 임대한다 그러면 그 농사 지을 사람 많겠지. 그 농사 다 부자 되지. 초등학교 운동장 하나가 백 미터, 가로 백 미터, 세로 백 미터니까 좀 됩니다. 그죠? 그 농사 지으면 부자 돼. 농사 짓는 기술이 없다 그러면 된장 만드는 콩 심으면 되고, 김치 만드는 배추 심으면 되고, 그러니까 무, 고추 그렇게 심으면 돈이 되겠죠. 산이 낮, 낮기 때문에 평평하게 고르는데 시간이 얼마 안 걸려요. 그래서 여기서까지 다 하면 칠백오십삼 미터 되고 여기까지가 팔백오십사 미터가 되니까 작업해서 공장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, 공장이 들어오더라도 좋을 것 같다 이거지.
어, 산소도 쓰고 집도 한데 좀 조율 좀 해야 돼요. 이쪽 사람들만 좀 살기가 괜찮고, 이, 이 집을 다 부사다는 게 아니에요. 산만 떼내면 돼. 뭉개 뭐 요쪽 붙이면 돼. 붙이면 이거 다 논이, 논이고 밭이니까 이거 뭐 사람이 안 살아요. 보면 여기는 사람이 살아. 여기 사람 살고 얼마 안 돼. 그래서 국토 작업을 하자 이 말입니다. 위치는 어딘지 잠시 후에 찍어 드릴게요. 어, 관심 가지 보세요. 지대가 좀 낮으니까 작업하기도 좋을 것 같다. 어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